하이염 돌잼입니다. 으차! 이번 영상은 친한 형 중에 농구를 잘하는 형이 있어요.
네네. 아, 맞아요. 진짜 잘해.
잘하긴 하는데 약간의 허세가 있는 게 자기가 던지면 다 들어간대요.
네. 그런 것 같기도 해. 진짜 던지면 좀 다 들어가죠.
아, 그래서 얼마나 저희가 잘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고.
따라오라고.
같이 가자고.
저들이 지금 농구하고 있는데요.
네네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갑시다.
따라오라고.
와! 진짜 잘해. 어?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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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농구인데 왜 발을 닦고?
아니,
농구 슛골 넣는데 발을 닦고.
야, 너 어떻게 왔어? 야, 대한민국 이렇게 넓은데. 야, 너희랑 나랑 어떻게 우리 만나? 홍대라고 힌트 줘도 어려워 이거.
홍대 여기로 3시까지 오장에서 온 거잖아. 촬영하려고. 얼핏 보니까 되게 잘하는 것 같긴 해. 농구 경력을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 돌잔치 때 내가 일단 농구공을 잡았어.
이 큰 농구공을요, 그 애기 때?
손이 그때 요만했을까? 이렇게 갖다 댔어. 가르친 거죠. 가르쳤고. 4살 때까지 농구공을 베고 자서 일단 목 디스크가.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커리만큼 3점씩 쏠 수가 있어.
오.
근데 이제 커리랑 나랑 동갑인데 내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이제 월급 차이가 한 4만 배 정도.
아, 근데 진짜 자랑이 진짜 잘해.
아, 진짜 잘하는지 그 실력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봐야 돼.
지금도 한번 간단하게 볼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보여줄게.
오! 오!
진짜 잘하는데?
오! 와, 미쳤다. 와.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나 지금.
와, 과연 이거 진짜 들어가면 대박.
3점슛 예인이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커리 이퀄 성배. 다른 기술도 어려운 거.
아, 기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이런 거?
그치, 너가 생각한 그 이상이야.
와!
한 번 더. 오, 간다.
와!
저의 동료들에게 부탁을 돌리겠습니다.
NBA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떻게?
네. 아, 일단 처음에는 바쁘다고 해주시고 바로 제가 한다고 하면 너무 없어 보이니까 지금 운동 갔다고 이렇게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와.
네, 어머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머니, 제가 그때 돌 때 농구공 짚었을 때 많이 속상하셨죠? 지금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와, 아니 잘해 조용.
자, 이번에는 제가 하프라인 슛을 넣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놀라지 마시고요. 임산부나 노약자는 삼가해주세요.
아니야, 그런 분들은 안 봐요.
자, 과연 와! 아니, 이걸 넣었어!
아니, 미쳤어.
우와, 말도 안 돼, 진짜.
말이 안 돼.
와!
아니, 잠깐만.
아, 또 난리야, 저 형들. 옆에 확인해 봤는데 진짜 이건 인정.
와, 미쳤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너무 잘해, 이 형님.
대박이야.
그러면 어떻게든 다 늘 수 있어요, 형님?
그냥 쏘면 다 들어간다니까.
어떻게든 그냥 쏘면? 막 해도 그러면.
아, 그냥 보여줄게.
네.
너 놀라지 마.
네. 너무 가깝잖아요. 아, 또 여기.
이거는 7살이고 나는 이쪽이지.
네.
와.
여기서? 여기서? 아, 그럼 하프라인 훨씬 여기서?
어. 오케이. 자, 카메라 잘 잡고 롱 테이크 따라와.
대박이야.
말도 안 돼. 어떻게, 어떻게.
와! 와! 와!
미쳤어.
와, 대박이야! 이걸 넣었어!
아니, 이게 들어가?
농구 원쿠션 알아? 딱 맞고 들어가는. 그거 보여줄게. 놀라면 안 돼?
어? 설마.
박하스 한잔 먹어. 박하스 시원한 거야? 어.
아우, 눈 아파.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다가 그냥 편하게 왔어요. 그냥 인사하다가 야, 이걸로. 나 갈게. 이제 뭐 농구로 나 의심하고 그런 거 아니지?
아, 네네.
갈게. 밥 잘 먹고
네.
네.
연락 자주 하자.
네.
네.